아주 오래전 일입니다. 술자리였습니다. 좌중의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이런 거지 같은 세상에 글이 다 무슨 소용이냐 라고 말이죠. 그분은 책 만드는 일에 오래 종사해 오신 분입니다. 무려 책을 만드는 사람의 입에서 이런 세상에 글이 다 무슨 소용이냐는 말이 나왔으니 이런 세상에서 글을 읽고 만들고 창작하는 일이 모두 무용지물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저도 그 말씀에 동의했었습니다. 예전에는 책과 글과 글 쓰는 사람이 소중했을지 몰라도 지금은 활자의 홍수 시대이고 오염된 활자들이 창궐하는 시대이기도 하죠. 옛날에는 사람을 고치는 게 활자였다면 지금은 사람을 병들게 하는 활자들이 더 많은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글과 글자들이 오염된 것은 아닙니다. 글을 쓰고 책을 만드는 모든 사람들이 오염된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에는 여전히 사람을 바로잡아주는 글이 많고 여전히 좋은 책들이 많고 좋은 책을 찾아서 읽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물어볼 차례입니다. 책은 어떤 힘을 지녔는가? 글은 어떤 힘을 지녔는가? 세상을 바꿀 만큼의 힘을 가졌는가? 글쎄요. 글이라는 것이 온 세상을 바꾸지는 못하더라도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정도의 힘은 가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는 아름다움을 보는 눈을 뜨게 해주고 소설은 인생이라는 서사를 이해하는 눈을 뜨게 해줍니다. 수필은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감성을 풍부하게 해줍니다. 시인은 누구의 말처럼 저기 시가 있다 라고 손가락으로 우리에게 아름다움을 찾게 해주는 마음의 눈 같은 존재이고, 소설가는 인간의 짧지만 긴 인생을 높은 곳에서 멀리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시야를 열어줍니다.
수필가들은 우리가 사소하게 여기는 일상 속 작은 것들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모두가 시인이 되고 소설가가 되고 수필가가 될 필요는 없을 겁니다. 대신에 글이라는 것이 작가들만 누릴 수 있는 금단의 사유재산이 아니라는 사실만은 꼭 알아야 합니다. 저의 청춘 시절에는 태평양을 건너서 날아온 어머니의 편지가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저와 어머니가 함께 쓰는 일기장이 있었고, 지금은 저 홀로 여전히 써나가고 있는 저만의 일기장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작업하는 소설과 저의 아이들을 위해서 지금 이곳에 남기는 글들이 있습니다. 누구나 글을 읽을 수 있듯이 누구나 글을 쓸 수 있습니다. 누구나 부모님과 형제에게 또는 친구에게 편지를 쓸 수 있고, 누구나 자신의 생각과 일상을 적을 수 있습니다. 누구든 자신의 마음의 모양과 온도를 글로 남길 수 있습니다. 미국의 작가 제임스 설터의 쓰지 않으면 사라지는 것들이라는 산문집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들 자신과 인간의 손이 닿은 모든 것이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인생과 일과 학문과 예술, 그리고 우리가 쌓아올린 깃털처럼 가벼운 현대 문명까지 그 모든 것들이 써두지 않으면 남겨지지 않고 모두 사라질 것들이 되죠. 써두면 남을 수 있고 쓰지 않으면 사라지는 것. 모든 감정의 소통이, 인간이 남긴 모든 노동의 흔적이, 이 세상의 모든 학문과 예술이, 이 세상의 모든 개인의 인생이 글로 옮기는가 아닌가에 따라서 그저 먼지처럼 사라질 수도 있고, 나의 자녀, 나의 친구, 나의 자손들과 후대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유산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마치 제가 저희 아이들에게 남기는 선물인 이 바퀴달린 철학자라는 채널처럼 말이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짧게라도 글을 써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세상에 인정받을 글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작은 노트 한 권, 펜 한 자루만 있으면 됩니다. 누군가의 말처럼 그지 같은 세상이지만 글이라는 것이 소용이 있는 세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을 전하고 기술을 전하고 역사를 전하고 좋은 사람을 만들어주는 좋은 글들이 넘쳐나는 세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